자, 이제 복돌림의 먹쇼. 자, 3개의 새우튀김을 1분 안에 드신답니다. <laughs> 자, 드세요.
예.
자,
자, 호프앤런치의 이 바삭바삭한 새우튀김 시식해 보겠습니다.
아무도 안 좋아할 것 같은데. <laughs> 최수질 닮았는데요. 큰일 났네 한번 해주세요.
큰일 났네.
똑같아.
<laughs>
호프앤런치 큰일 났네.
와서 드셔보십시오. 이 바삭바삭한 새우튀김.
별로 그런 느낌이 안 드는데요.
아우, 엄청, 엄청 맛있습니다.
맛있네.
네.
네.
역시 콜라가 맛있긴 맛있어.
조용히 좀 하세요, 옆에서. <laughs>
요 새우에 키토산이 들어있지 않습니까? 키토산. 네, 키토산 꼬리까지 다 먹어야 됩니다. 꼬리까지 먹어야 됩니다.
의미 없다. <laughs> 좀 배부르신 것 같은데요. 하루 종일 드시기만 했죠?
<clears throat>
바보스가 아니라 먹스로 바꿔야 하루 종일 먹기만 하는데 바보스가. 자.
자, 두 번째 새우 들어갑니다. 예.
어우.
바삭바삭한 소리를 직접 한번 와서 느껴보십시오. <laughs>
누가 보면 CF 찍는 줄 알겠어요. 근데 지금 밖에 폭설 내리고 추운데 왜 반팔 입고 계시죠?
아니, 따뜻합니다. 예. 호프앤런치가 따뜻합니다. 저희 기운으로, 예, 저희.
복돌림이랑 먹돌림만 있어 따뜻한 것 같은데.
자, 먹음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?
예, 자, 마지막으로.
예. 먹음 소리 이제 다 먹고 들어가겠습니다.
네.
예. 자.
카메라를 왜 찌려?
마지막 먹고. 마지막 먹음 소리.
자, 큐.
예.